주식시장에 상장된 종목 중에는 종속회사를 경영하는 지주회사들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두산이라는 그룹은 과거 중공업 중심으로 선굵은 사업체를 주로 영위하며 전성기를 맞이했던 지주회사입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며 중공업 분야가 예전 같지 않고 또 두산밥캣 인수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 두산그룹 전체가 휘청이며 현재는 과거 대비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두산은 자체적으로 신성장 동력 사업을 구상하며 다시 한번 도약을 꿈꾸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두산테스나 등의 계열사를 두고 있는 지주회사 두산에 대한 증권사 목표주가와 종목 분석, 향후 신성장 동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은 시가총액 약 일조 삼천팔백십사억 원으로 코스피 약 백칠십삼 위권에 랭크된 지주회사입니다. 주요 주주로는 국민연금공단이 약 십 점 구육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이 약 칠 점 사일 퍼센트의 지분, 박지원 두산그룹 부회장이 약 사 점 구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박용만 전 회장이 약 사 점 일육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외국인 지분은 약 십일 점 사구 퍼센트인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는 팔만 원 중반에 위치해 있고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에 기록한 십사만 팔천 원이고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기록한 칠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최근 발간한 증권사 리포트에서 제시한 두산에 대한 목표 주가를 살펴보면 오월 사일 유안타증권의 리포트에서는 매수 의견과 이십이만 원의 목표가를 제시했고 오월 삼십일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의 리포트에서는 매수 의견과 십칠만 원의 목표가를 제시, 유월 삼일 하이투자증권에서 발간한 리포트에서는 매수 의견과 십이만 원의 목표가를 제시했습니다. 최근 두산그룹은 채권단 요구에 맞춰 계열사 보유 자산 약 삼조 천억 원을 매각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유상증자를 통한 자본 확충을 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 올해 이월 재무구조 개선 약정에 의한 채권단 관리 체제가 종결됐는데요. 이제 이렇게 변화된 환경에서 그룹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집중 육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두산에서 구상 중인 향후 신성장 동력 계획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관련 자회사들을 통해 살펴보며 전망까지 두루 알아겠습니다. 첫 번째, 주력 자회사인 두산에너빌리티를 통해 차세대 에너지 투자에 나섭니다. 기존 주력이었던 원자력과 화력발전 사업 대신 미래형 원전으로 각광받는 소형 모듈 원자로와 수소가스 터빈, 청정수소 생산, 해상풍력 사업과 같은 차세대 신재생에너지 위주로 사업 재편을 빠르게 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 또 다른 차세대 신재생에너지 사업인 수소연료전지 분야는 두산퓨얼셀이 담당합니다. 두 번째, 지난 사월 인수한 테스나를 통해 반도체 사업을 확장할 전망입니다. 두산그룹은 국내 반도체 테스트 분야 일 위인 테스나를 사천육백억 원에 인수하며 기업 이름도 두산테스나로 변경됐는데요. 이번 인수를 통해 중장기적으로 첨단 패키징 기술을 확보하는 등 반도체 후공정 전문회사로 사업 영역을 점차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 번째, 두산로보틱스를 통해 협동로봇 분야를 성장시킬 계획입니다. 두산로보틱스가 만들고 있는 협동로봇은 적용되는 산업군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미국을 필두로 한 선진국 중심으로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며 올해 매출이 전년 대비 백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하는 등 시장 규모 확대로 성장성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을 통해 수소 드론 사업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은 수소연료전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수소 드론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수소 드론은 두 시간 이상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고 소음과 진동이 적어 감시와 정찰, 모니터링과 같은 임무에 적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수소 드론의 장점을 살려 현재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은 방위사업청의 신속시범 획득 사업과 국방부의 우수상용품 시범 운용 사업, 육군 교육사의 전투실험 운용 사업 등 군용 솔루션 개발에 힘쓰며 사업성을 향상시키는 중입니다. 다섯 번째, 두산 로지스틱스 솔루션의 물류 자동화 솔루션 사업 성장성입니다. 인건비 상승과 물류비 상승 추세로 전 세계적으로 물류 자동화에 대한 니즈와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요. 두산 로지스틱스 솔루션은 물류 자동화 솔루션 개발업체로서 작년 국내외 대형 수주처를 확보하며 올해 매출의 경우 전년 대비 백 퍼센트 증가하는 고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메가 프로젝트 수주 확보를 추진하며 올해 신규 수주 이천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매출 증가를 지속적으로 보여주며 향후 두산그룹의 미래형 사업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두산그룹의 향후 신성장 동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자회사들의 성장성이 두산의 valuation 상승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것이 증권사들의 분석입니다. 단, 이 영상은 두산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의 의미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